일 년에 일조 달러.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광고 시장입니다. 우리가 유튜브, 인스타, 네이버를 무료로 쓸 수 있는 이유, 그리고 그 뒤에서 누가 조용히 돈을 벌고 있는지 간단하면서도 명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인사이트 받아볼 수 있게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로레알 같은 글로벌 기업은 일 년에 광고, 프로모션비로만 수십억 유로를 씁니다. 그런데 이 돈이 그대로 이익으로 돌아가는 회사는 로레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글로벌 광고 시장은 이미 연간 일조 달러에 근접했고 그중 대부분이 디지털 광고입니다. 티비, 신문, 옥외 광고도 여전히 존재하지만 성장의 중심은 검색, 소셜, 동영상, 이커머스 안으로 완전히 들어왔죠. 우리가 스마트폰 하나만 들고 하루 종일 소비하는 시간, 그게 곧 광고 시장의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돈의 흐름은 단순합니다. 일 단계, 브랜드가 광고비를 책정합니다. 이 단계, 광고 미디어 에이전시가 어디에, 누구에게, 얼마나 노출할지 플랜을 짭니다. 삼 단계, 실제로 돈을 크게 가져가는 쪽은 광고가 실리는 플랫폼과 미디어, 즉 검색 엔진, 소셜 앱, 동영상 플랫폼입니다. 우리가 보는 배너, 프리롤 광고, 피드 광고는 이 구조의 결과물일 뿐이죠. 잠깐 여기서 한번 생각해보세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도 결국 유튜브라는 광고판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동안 누가 진짜 이득을 보는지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뉴스나 주가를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광고 시장의 최대 수혜자는 광고를 하는 기업이 아니라 광고판을 소유한 기업입니다. 검색 키워드 하나만 팔아도 돈이 들어오는 구글, 스크롤할 때마다 광고를 끼워 넣는 메타, 상품 검색 자체가 광고인 아마존과 알리바바 같은 이커머스, 그리고 짧은 영상에 광고를 끼워 넣는 틱톡, 유튜브 같은 숏폼 플랫폼. 이 기업들은 광고비를 한 번에 수천만, 수억 명 단위의 유저 데이터와 함께 가져갑니다. 그래서 광고비는 플랫폼 세금이라는 표현이 나오는 거죠. 투자자 입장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광고비를 많이 쓰는 브랜드보다 광고판을 가진 플랫폼이 구조적으로 유리하다는 점. 둘째, 그 플랫폼 안에서도 타겟팅, 데이터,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회사일수록 더 많은 광고비를 끌어온다는 점입니다. 결국 누가 더 많은 트래픽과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가가 기업 가치를 좌우하는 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해보면 일조 달러 광고 시장의 진짜 승자는 우리가 매일 무료로 쓰는 서비스 뒤에 숨어있는 플랫폼 기업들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중에서 어떤 사업 모델이 가장 방어력이 강한지, 그리고 개별 기업 사례를 숫자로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는 기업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시간이 여러분의 인사이트가 되도록 계속 준비해보겠습니다.